네, 안녕하세요. 저는 임모건 역할을 맡은 김용지라고 합니다.
어떤 캐릭터인지 소개 좀 해주시죠.
어, 모건이란 친구는 <clears throat> 양 옆에 있는 기흥과 섬의 친구이고, 어, 사진에 보이듯이 무속인입니다.
네.
어, 네.
지금 스틸로 봐서는 뭔가 이제 이야기를 나누는 사람이 마음에 안 드는 <laughs> 표정일 것 같은데 저 스틸은 그렇죠? 어, 틀렸어 뭐 이런 지금 표정인데요. 예. 대본을 처음 봤을 때 이 캐릭터는 무조건 어려운 캐릭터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다고요?
네. 어, 일단 뭐 주어진 무속인으로서 주어진 삶을 산다는 것 자체가 사실 제가 상상을 할 수 없는 부분이었고, 어, 어떤 간접적인 체험을 통해서 이해를 해야 하는데 그 부분이, 어, 되게 조심스러운 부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렇죠. 음. 음.
어, 그래서 또 이 인물을 표현하는 방법도 너무 뻔하지 않게 하고 싶었던 그런 마음도 있었어서, 어, 그 어느 정도를 찾아가는데 꽤 오랜 시간이 걸렸고 오래 걸릴 거라고 예상을 했었습니다.
음. 그리고 이 역할을 소화해내는 데 있어서 이제 처음에 캐릭터 소개를 할 때 이 양옆에 있는 두 친구가 함께 친구다라고 이제 얘기를 해주셨는데 두 분과 함께 만들어가면서 도움을 많이 받았을 것 같아요. 어땠나요?
어, 모건이라는 인물이 꼭 수, 수행해야 할, 어, 미션이라고 해야 하나요?
네.
이 있었다면 이, 어, 기흥과 섬을 무조건적으로 응원해주고 사랑해주는 것이, 어, 가장 큰 임무였어요, 저에게. 근데, 어, 이 작업을 하면서 실제 이 친구들과 친해지기도 하고, 그러면서 그 저의 어려웠던, 아, 어려운 역할일 거야 했던 그 부분의 일부가 되게 쉽게 풀렸던 게 있어요. 음, 그리고, 어, 현장에서 나누는 대화들도 점점 아까 말씀하셨듯이 진짜 섬이, 진짜 섬이를 연기하는 해림이가 아니라 그냥 해림이와 대화하는 느낌을 많이 받았던 적도 있어서, 음, 그런 순간들이 들이 꽤나 많았어요. 그래서 어, 많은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요.
또 버티게 해준 힘이 또 두 친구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약간은 어색할 수 있지만 두 친구에 대한 그 사랑의 마음을 하트로 좀 표현해 볼 수 있을까요? 우리 예, 용지 씨가 두 분에게 사랑의 하트를 한번 보내보는 시간. 네, 아, 어, 너무 좋네요. 자, 그리고 우리 예, 자, 그렇다면 화답을 해야겠죠. 양쪽에 우리 친구들도 우리 용지 씨를 향해서 하트 한번 보내주시죠. 아, 너무 훈훈하네요.
드디어 보답을 받네요.
드디어, 드디어 제작 발표회에서 보답을 받고 우리 김영광.
네.